복음 말씀을 읽는데 복음 말씀 내용보다도 자꾸만 요즘 정규직, 비정규직 그 노동자들이 생각이 <laughs> 나더라고요. 그래서 정규직, 비정규직에 대해서 이 생각을 좀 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규직, 비정규직 하면은 정말 일거리도 없고 누가 불러주는 사람이 없고 혹시 불린다 하더라도 주인 맘대로고, 네? 수틀리면 정리해고 시켜버리고 이러는데 이런 사회를 놓고 과연 우리는 무엇을 하느냐 했을 때, 말로만 고통받는 자, 뭐 탄압받는 자, 억압받는 자 하지만 실제로 오늘 그 주인처럼 밖에 나아가서 그런 사람들을 접촉하고 초대하고 와서 일이라도 할 수 있게 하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느냐라고 자책이 가던데요. 우리가 가봐야 할 곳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잠깐만 생각해 보십시오. 강정도 그런 곳일 것이고 지금 이 성주는 전쟁터예요, 전쟁터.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 기대를 했지만 그 기대에 못 미치니까 지금 서울 광화문에 다시 길거리에 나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들을 찾아가는 발걸음이 우리에게 있느냐라고 생각하면 안 될까요? 오늘 복음 말씀을 떠나서 사실 그렇습니다. 여기 이 미사도 생각하면 눈물겹죠. 지금 몇 년째입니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사람이 적으나 많으나 할 수 없는 여건이 됨에도 불구하고 그냥 해야 되고 하나님 이 간절한 이 미사에 이루어진 것이 무엇이냐 했을 때 나는 그렇습니다. 반드시 주님께서는 오신다.
아멘.
오시는 건 시간 문제인다.
아멘.
우리가 이렇게 답답하고 얼마나 답답해야 될지는 모르지만 그분은 오신다 하는 마음으로 기다린다면 우리가 실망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아멘.
우리가 주저앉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여력이 있다면 그 진실을 드러내기 위해서 무엇인가 말하고 무엇인가 행동하는 이것이 우리들의 최선인데, 그보다도 먼저 중요한 것은 그분께 바라는 마음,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마음대로 하십니다. 처음에 온 사람 한 데나리온, 그때 온 사람 한 데나리온, 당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겁니다. 아마 우리들에게 큰 차이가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 차이 없기 때문에 게으를 일이 아니라 그야말로 진정한 마음을 가지고 그분께 의지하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복음 말씀의 비유와는 좀 동떨어진 것 같기도 한데 자꾸 내 마음이 이렇게 휩쓸려 가서 말씀드렸습니다. 잠시 묵상하십니다.
아멘.